나는 스물여덟 살 회사원이다. 나에겐 일 년째 만나고 있는 서른한 살 남자친구가 있다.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사귄 건 아니었지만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다. 예전에 철없던 시절 만났던 남자친구들과는 다르게 지금의 남자친구는 착실하고 나를 아껴주는 모습이 마음에 들어 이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얼마 전 대학교 시절 친구들을 만났다. 아직 결혼한 친구는 없지만 결혼을 전제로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는 친구들은 몇 명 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을 만나면 대화 주제가 자연스럽게 결혼으로 흘러간다. 함께 만난 친구 중 한 명은 스펙도 좋고 집안도 괜찮은 남자를 만나고 있다. 얘기를 들어보면 자상하기까지 한 것 같아 솔직히 부러운 마음이 든다. 그 친구의 연애 이야기, 다른 친구의 연애 이야기, 각자의 회사 이야기 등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집에 돌아오면 문득 내 삶이 시시하다는 생각이 든다. 모두 멋지게 살아가는 것 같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연애만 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럴 때면 지금 남자친구와의 결혼이 과연 맞는 건지 고민하게 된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남자친구와 헤어질 생각은 전혀 없지만 내 삶이 무채색처럼 재미없게 흘러가는 것 같아 괜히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진다. 혹시라도 더 멋진 사람이 있지 않을까? 나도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남들 눈에 더 멋있어 보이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퇴근 후 남자친구를 만났다. 남자친구는 회사에서 힘들었던 이야기를 했다. 운전하다가 갑자기 끼어든 차 때문에 화를 내기도 했다. 문득 얘랑 결혼하면 정말 행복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별것도 아닌 일에도 힘들다고 하는 것 같고 운전하다가 화를 내는 모습을 보면 성격도 급하고 다혈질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평소엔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남자친구의 말과 행동이 이상하게 그날따라 거슬리고 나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저녁을 먹는 동안 말이 없는 나를 보며 남자친구는 걱정스럽게 물었다. 무슨 일 있냐고. 평소와 다르게 말이 없다며 나를 궁금해하고 걱정해준다. 이럴 땐 또 남자친구만큼 나를 생각해줄 사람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고민했던 내가 못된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웃으며 아니야, 아무 일도 없어 라고 말했고 함께 맛있는 저녁을 먹고 차도 마시고 집 앞까지 데려다주는 남자친구를 보며 다시 안정감을 느끼며 집에 돌아왔다. 집에 돌아와 핸드폰을 보다가 남자친구와 일 년 동안 함께했던 사진들을 봤다. 행복했던 순간들도 떠올랐고 남자친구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 나도 참. 나에게 결혼이란? 김수정이라는 사람이 새로 태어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 나에게 결혼은 단지 사랑하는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는 것만이 아니라 내 삶이 완전히 새롭게 시작될 것 같은 설렘과 기대를 품게 하는 일이다. 내가 선택해서 만들 수 있는 인생, 결혼은 나에게 그런 의미다. 내가 결혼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것을 인정한다. 그래서 지금의 남자친구가 좋고 결혼할 사람으로도 크게 부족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알게 모르게 많은 고민이 되는 것 같다. 어릴 땐 그냥 내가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모든 걸 걸 수 있었는데 김수정, 너도 이렇게 변했네. 그렇다고 나를 비난하고 싶진 않다. 다만 결혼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크다 보니 지금처럼 사랑하는 남자친구를 두고도 자꾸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내 마음이 참 복잡하고 애매하다.
남자친구와 함께 한강에 갔다. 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갑자기 남자친구가 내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다. 김수정, 요즘 내가 결혼에 대해 고민하는 것 알아. 그런데 내가 하나 약속할게. 내가 힘들 때 내가 먼저 이 손 놓지 않을게. 나를 한번 믿고 따라와 줄래? 나는 티내지 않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 마음을 알고 있었다니. 그런데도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거야? 갑자기 미안한 마음과 울컥하는 감정이 밀려오며 눈물이 났다. 나는 대체 무엇을 고민했던 거지? 지금까지 내 삶이 시시하다고 생각했던 나, 남들처럼 멋지게 살고 싶었던 나, 내 기대만큼 내 인생이 풀린 적이 없다고 느꼈고 그래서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항상 더 나은 무언가를 갈구하며 살아왔다. 나를 멋지게 만들어줄 사람을 만나 결혼하면 나는 더 이상 부족하지 않게 되는 걸까? 그건 아닐 것이다. 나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거다. 내 인생이 초라하게 느껴져서 결혼은 내 인생을 멋지고 화려하게 만들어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있었다. 그래서였나 보다. 나를 더 멋져 보이게 만들어줄 사람을 찾으려 했던 것. 결국 나는 남들 눈에 멋있어 보이는 삶을 살고 싶었던 거다. 그런 바보 같은 나에게 찾아온 세상 누구보다 멋있는 남자친구. 나조차도 나를 시시하게 여기는 이 순간에도 나를 특별하게 바라봐주는 사람. 지금의 남자친구는 나에게 정말 과분하고 소중한 선물 같은 존재다. 맞아. 결혼은 현실이랬지 환상이 아니야. 내 손을 놓지 않겠다는 남자친구의 말처럼 나도 이제 그 손을 놓지 않겠다고 결심해야 한다. 그래야 우리 둘이 맞잡은 이 손을 끝까지 함께 지켜나갈 수 있을 테니까. 이제 나는 인정하려 한다. 멋있는 삶, 의미 있는 삶이란 내가 지금의 내 삶을 별로라고 말하는 순간 결코 가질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이제는 지금의 나를 사랑하고 내 삶을 사랑하려고 한다. 특별함이 별건가? 내가 나를 특별하게 여긴다면 그것이 바로 특별한 삶이지. 그리고 고맙게도 나를 그렇게 특별하게 여겨주는 멋진 남자친구가 내 옆에 있으니까. 이제 특별한 결혼 생활을 꿈꾸지 않겠다. 대신 내가 나의 새로운 인생을 특별하게 만들어가겠다. 내 옆에 이 사람과 함께. 우리는 인연이다. 그리고 멋진 인연은 내가 직접 만들어가는 것이다.